네. 주먹을 소리는 주먹이 해파리니까 해파리 주먹은 주먹이 해파리니까 가위 잘르는 거야 가위 보 다시금 그럼 동그라미가 <laughs> 아니 주먹이 세모 세모랑 똑같이 생겼으니까 그러니까 해파리가 되는 거지 어쨌든 가위 보해 안에. 아이 봐. 내가 이겼 순 아빠가 이겼지. 주먹 주먹이 이기지. 아니야. 그러면 아빠가 골라 무엇을 골을 콜까요? 알아 맞춰. 호세 요 이렇게. 무엇을 골라? 뽑까요아아맞아아시다 아니, 인거잖아. 이게? 응. 그래서 얘가 더... 입이 크잖아 야 <laughs> 얘가 더 세. 얘가 악어가 더 세. 흐 어. 내가 아아아 이를... 이를 가져갔어! 내가 이를, 이를 가져갔어! 왜이 아, 초점이 안 맞아 이내왜 그래 왜왜지도 하나 달래 혜나야 혜자 언니가 줄게 혜지안 돼! 저기 작은 공이도있을텐데이은아닌도이아이거아이거아 이가 아 이가 이거이거아아이고아이고아이고 좋고. 대한민국 만세. 대한민국 만세. 왜, 왜 이래? 갑자기 I can't 만세. 왜왜외 r e whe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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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얼굴이 음 이게 빼줄고 딱딱하잖아. 조심해야 돼. 너무 어둡다. <laughs> 얘가. 어 봐봐. 구어구 먹어라. 응.